네, 안녕하세요. 저는 북한에서 살다가 이천십이 년 대한민국에 정착한 탈북민 박주희라고 합니다. 지금은 예, 통일부 남북하나재단 동포사랑 취재 기자로도 일하고 있고요. 케이비에스 라디오를 비롯해서, 비롯해서 세 곳에서 대북 라디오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사실 인신매매라는 게 사람을 팔아서 돈을 가지는 행위인데, 사실 지금보다는 지금은 이제 어, 북중 국경이 거의 좀 막혀 있다 보니까 과거보다는 예, 좀 많이 그런 사례들이 없지만, 어, 과거에는 그냥 국경에서 밀수를 하시는 분들이 거의 예, 북한 여성들을 예, 돈을 받고 중국에다가 알선해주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나라의 인신매매랑 북한의 인신매매를 같은 성산에, 성산에 놓으면 안 돼요. 왜냐면 북한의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 고난의 행군 때부터 예, 북한 여성들이 음, 자처를 했던 사례도 많아요. 왜냐면 북한에 있어봤자 어, 쌀을 구하기도 힘들고 차라리 나를 중국이라는 땅에다가 넘겨주고 어, 내가 그쪽에서 돈을 벌어서 집에다 보내면 나 하나 희생해서 가족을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일부러 이제 북중 국경에서 밀수를 하는 사람들하고 이제 연결을 하고 나를 팔아라. 대신 너는 거기서 몇 프로를 먹고 내 몸값의 십분의 일을 우리 집에 좀 줘라. 이렇게 소수이긴 하지만 그렇게 또 인신매매를 자처한 여성들도 있고, 또 이제 인신매매라는 게 가운데에 브로커가 없이는 진행이 불가능하잖아요. 사실은 북한 내부에서 인신매매는 있을 가능성이 없죠. 예, 누가 뭐 북한 내부에서 사람을 사고 팔겠어요. 하지만 이제 중국이라는 판로가 있어서 북한에는 인신매매가 존재를 했는데, 과거에는 다 이제 중국에다 밀수꾼이나 브로커들이 팔아서 돈을 챙겨서 그런 것들로 인해서 구십 년도 중반에 저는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정확히 말하면 구십구 년도, 구십팔 년도였어요. 양강도에서 그 보위사령부, 호위사령부 검열이라고 해서 인신매매범들을 비행장에서 사격해서 총살했어요. 그때는 북한이 고난의 행군이 절정에 오를 때예요. 진짜 그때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어 나갈 때니까 많은 여성들이 중국에 팔려가고, 어, 그 팔려간 여성들 중에서 거의 대다수는 헐값에 이제 밀수꾼이나 인신매매범에 의해서 잡혀갔는데, 중국으로 팔려갔는데 그때 제게 되게 많았어요. 근데 최근에 북한 내부에서 인신매매는 거의 불가능하고 북한 당국이 말하는 인신매매는 중국에 있는, 현재 중국에 있는 탈북민들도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가 있어요. 가장 많이 중국에 가서 자리를 잡은 세대가 천구백구십 년도 초에 중국 내부에 들어가서 이제 중국 사람하고 살면서 터를 잡은 북한 여성들인데, 이 사람들 경우에는 좀 그나마 중국에서 이제 좀 괜찮은 집에 시집을 팔려갔는데 괜찮은 집에 시집을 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집에서 중국은 중국 돈 이천 년대 초반만 해도 중국 돈 오만 위안이 있으면 중국에서 호적을 살 수가 있었어요. 근데 그 호적을 어떻게 사냐? 중국이라는 나라가 워낙 이제 민주주의 사회와 사회주의 사회는, 민주주의 사회는 뭔가 다 투명해요. 그걸 밝혀내지 않으면 국민이 끝까지 파헤치는 그런 성향이 있는데, 사회주의는 어, 어떻게 보면 조금 얼렁뚱땅 이런 게 있어서 부-, 중국에서 호적을 가진 여성들을 제가 만나본 경향이 있는데, 어떻게 호적을 만들었냐 하니까 동네나 그 시에 만약에 사십 대 초반에 내 나이 또래 여성이 갑자기 죽었어요. 그러면 그걸 말소를 시키지 않고 그 경찰이나 공안하고 해가지고 그 사람의 신분을 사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신분을 산다는 거는 공안의 비리예요. 결국 경찰이 돈을 받고 죽은 사람을 말소를 시키지 않고 팔아먹은 거예요. 그게 예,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이천 년도 초반에 중국 돈 오만 위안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해서 자리를 잡은 여성들이 다는 아닌데 그 여성들이 그 후에 이제 중국으로 많이 팔려와 가지고 예, 떠도는 탈북민들을 아, 어떻게 보면 낚아채 가지고 그 안에서 인신매매를 하는 거죠. 이게 칭다오나 이런 유흥업소에다가 그 여성들을 중국 돈 주고 팔아서. 그러니까 결국은 에, 먼저 그런 사람들이 이제 잡혀서 이제 북한으로 북송될 경우, 그러면 우리 생각에 그러잖아요. 내가 만약에 중국에 가서 인신매매를 했다. 그러면 말 안 하면 모르지 않을까. 북한 보위부에 들어오면 귀신도 입을 열어야 돼요. 고문을 하면 무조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입을 통해서 자기가 중국 내에서 중국에 팔려온 북한, 같은 북한 여성들을 유흥업소나 이런 데 팔아먹었다. 이런 것들이 이 신문 과정에 어떻게 보면 발견이 되면서 이런 여성들을 이제 북한 당국에서 어, 사형도 하고 또 이제 또 이제 십오 년, 이십 년 장기 징역을 보낸 사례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북한에서 인신매매가 우심화된 게 아니라 중국 내부에서 인신매매를 하는 북한 여성들이 북송이 돼서 그게 북한에서 법적 처벌을 받은 거예요. 현재는 사실은 인신매매가 지금은 거의 불가능한데 그래도 그 틈에 뭐 한둘은 있겠죠. 하지만 전체적인 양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은 거의 불가능해요. 중국 국경이 막혔, 막혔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과거에 북한의 인신매매는, 북한에서는 인신매매란 말이 법적 조항으로 드러났지 우리들끼리 일반 사람들끼리는 그냥 어, 사람을 팔아먹었대 이런 용어로 통하거든요. 구십 년도 이천 년도까지는 정말 무심했죠. 그래서 지금 중국에 있는 탈북민이 전체를 지금 삼만 사천 명인데 그 중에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여성들이에요. 그럼 보통 한 이만 명이 넘는데 이만 명이 여성 넘는 여성들 중에서 팔십 퍼센트가 다 중국에서 살다가 왔어요. 이분들이 우리가 생각하기에 아 그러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게 한국에 있다가도 미국에 시집 갈 수가 있잖아요. 북한에서 있다가 중국에 시집 간다는 말은 보기 좋은 듣기 좋은 말이고 다 팔려간 거예요. 인신매매를 거치지 않고서는 중국에 가서 발을 붙일 수가 없어요. 가끔 그 와중에 이제 중국에 먼저 간 친척이, 예, 자기네 친척들이 힘을 빌려서, 어, 가족을 데려와서 뭐 중국에 괜찮은 사람하고 결혼시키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뭐 빙산의 일각이죠. 어, 적고 대체 보면 다 인신매매로 중국에 팔려갔다가 중국에서, 어, 공안의 시달림을 받다가 아 나는 호적이 보장되는 한국에 와야겠다. 이래서 온 여성들이 절대 다수인 거죠. 그때는 거의 다 인신매매범이고 그리고 인신매매로 중국에 왔고 현재 중국에 있는 북한 여성들을 이제 한 십만 명으로 측정을 하는데 사실 이것도 정확하지 않아요. 그 이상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저는 천구백구십 년도 고난의 행군, 제가 천구백칠십 년도 중반에 태어나서 북한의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시대까지 거의 다 김정은 시대는 그냥 맛만 보고 왔지만 경험한 세대로서 그때는요, 저희 동네 같은 경우에도 한 개 인민반에 딸들이 보통 한 개 이민반이 한 삼십 세대가 됐는데 저희가 국경마을이었는데 일곱, 여덟 명의 딸들이 다 중국 갔어요. 엄청. 그래서 그때는 사회주의에서 뭐 자본주의로의 대이동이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엄청 중국에 많이 갔는데 그 사람들이 다 한국에 왔냐? 그렇지도 않은 거예요. 삼만 사천 명 중에 이만 오천 명이 여성들인데 직행 온 사람들 다 제하고 그냥 한 만 명 넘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중국에 만 명밖에 없냐? 아닌 거예요. 중국이라는 땅이 워낙 넓다 보니까 그 인신매매꾼들이 그런 거예요. 인신매매는 북한 사람이 중국에다가 여성들을 넘겨요. 그래서 그 국경 거기 창고 같은 데다가 여성들을 하고 중국에서 이제 기본 그 어떻게 보면 브로커들이 와서 가격을 측정하고 대륙을 가는데 안쪽 같은데 윈남성, 신장, 쿠루 이쪽에 들어가면 아예 못 나와요. 그쪽은 북송도 못 돼요. 왜냐면 북송이 되려면 이제 돈을 들여서 중국 경찰이 인계 인계해야 되는데 그쪽 경찰은 아예 소수민족들이 워낙 많이 사는 지역이다 보니까 그쪽에서는 북한 사람이라 해도 경찰이 잡아 안 가요. 그러니까 그쪽에 가 있는, 왜냐면 그쪽 현 쪽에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여자의 몸값이 비싸대요. 그 이유가 중국이라는 나라가 워낙 남성 비율이 많고 농촌 지역 같은 경우에는 뭐 삼 대가 결혼을 못하고 그냥 사는, 왜냐면 중국은 돈이 있어야 여자를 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그 안쪽에 시골로 들어갈수록 여성의 몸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그런데 중국 여성한테다가 아 이제 뭐 결혼 치리품을 주고 데리고 오기보다는 북한 여성은 삼분의 일 가격도 안 하니까 그 먼 데를 그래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북한 여성들이 신장 그 안쪽에 많이 팔려가서 이 여성들은 사실 한국 문화를 거의 접하지 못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는 일단 가면 중국에 가면 거의 다 아이를 낳아야 돼요. 왜냐면 중국 사람들은 그 아이를 낳고 이 여성을 붙들어줄 가장 큰 고리가 자식이니까, 그리고 또 그쪽에서 농사를 짓고 마음 편하게 사는 북한 여성들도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까지 이제 아무리 그래도 다 몇 명이 들어와 있는지 내가 북한에서 왔습니다 하고 공개하지 않는 한 측정할 수가 없는데, 일단은 기사를 서치해 보니까 한 십만 명이 있다. 저는 그 이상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 여성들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다 인신매매로 넘어간 거죠. 하지만 최근에는 중국이 막혀가지고 인신매매는 거의 불가능하다. 북한 내부에서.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 언론에서 말하는 게 정치범 수용소고 북한에서는 정치범 관리소라고 해요. 호칭이 달라요. 근데 우리는 수용소라고 부르죠. 한국에서는. 근데 북한에서는 수용소란 말을 안 하고 관리소라고 해요. 그러니까 정치범 관리소가 전국에 여덟 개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십만 명이 있다. 근데 그것도 정치범 관리소에 들어갔던 사람들을 제가 심층 인터뷰를 했는데 다 달라요. 그러니까 이제 그 약간 계층을 나눈 거예요. 조금 경한 사람은 그쪽에서 오 년을 살다가 나오고, 그 정치범 수용소 안에도 계급이 존재해요. 그러니까 요새가처럼 꾸려놨는데 테두리에서 징역을 사는 사람들은 그나마 삼 년부터 오 년, 그리고 제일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그냥 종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처지도 같은 관리소에 있는데도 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희 친구도 여덕수용 관리소에 있다가 오 년 만에 나왔는데 이 친구는 어, 중국에서 살면서 남한행을 시도했다가 어, 잡혀왔어요. 그러니까 남한에서 잡힌 게 아니라 중국에서 잡히다 보니까. 근데 이 친구가 어, 그냥 나는 어, 왜 거기서 왜 한국 영사관 앞에서 어물거렸냐 이렇게 신문을 하니까 아, 중국 조선족 남편을 만났는데 이 사람이 한국에 일하러 가서 남편을 따라가려고 내가 그 앞에 있었다. 이렇게 사실대로 고발을 한 거예요. 그럼 결국은 한국행을 시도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도관리소에 이제 오 년을 가 있었는데 저는 그 친구가 저를 한국에 와서 고등학교 동창인데 했던 얘기 중에 자기가 중국에서 살다 보니까 머리를 노랗게 염색을 했대요. 근데 이제 북송이 되다 보니까 그 머리를 탈색을 못한 상태로 북송됐는데 그 머리를 노랗게 염색을 해서 더 맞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북한인은 이제는 검은 갈색이나 아, 블랙 머리만 허용되는 나라인데 일단 노란 머리 자체가 북한에서는 약간 부도덕적이고 비사회주의적이고 자본주의 사상이 집약된 머리거든요. 그래서 막 그 안전원 보위원들이 이 쌍 막 미친년이 갓나 새끼 노랑물이 다 들어왔다고 맨날 자기를 그 노랑물이 아무래도 그 전체적으로 다 지워지자면 시간 그 노랑머리가 빨리 지워지기를 그렇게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 노랑머리 때문에 더 맞았다고. 그래서 이 친구가 자기는 그래도 경하지 않아가지고 그 테두리에서 오 년을 먹고 있었는데 그냥 옥수수밭에 가서 김을 매다가 뒤따라오던 친구가 안 보여서 보면 그 밭에서 쓰러져 있대요. 그러면 그냥 죽었대요. 그런데 놀라운 거는 그 자리에다 묻었대요. 멀리도 안 가고. 그러니까 시신을 옮기기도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옥수수밭에 시신이 많이 묻히고 자기가 그때 봤는데 그래도 자기네 또래는 그 있는 사람들은 그래도 절반 이상은 살아서 나왔는데 그 안쪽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네는 보지도 못한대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그 안쪽 사람들은 노동 착취라는 한계를 떠나서 그냥 음 하루에 막 열세 시간, 열네 시간 그렇게 일하고 그냥 그 산에 같은 데 가면 그 봉분이 없대요. 왜냐면 그걸 밭을 다 만들어야 되니까 사람을 묻을 때 이렇게 평지를 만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야 그 꼭대기다 나다를 심어 먹으니까 그 정도로 인분으로 사람을 시신을 이용할 정도로 그렇게 값이 없었다. 그래서 자기는 어떻게든 살아나야 되겠다 해가지고 지도 잡아먹고 그렇게 했다고 하는데 실제 사실은 정치범 교도 관리소 같은 데는 아이들이 가족이 통째로 들어갔을 때 그 가족이 있는데 아이들이라고 해서 그게 양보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에 와 있는 유명한 그 강철환 대표도 수용소에 보험할 때 그 아이들이 상황을 썼잖아요. 근데 그걸 보면 그게 백 퍼센트 사실인 거예요. 아이들은 어떻게 보면 어른들에 비해서 어른들은 그래도 어른이기 때문에 뭔가 견딜 수 있는 거 있는데 아이들은 그 집단적으로 부모의 그 보살핌을 받아야 될 아이들이 그 정치범 관리소에 들어가면 그냥 어린 죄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이들도 어른들처럼 똑같이 새벽 여섯 시 기상해가지고 아버지 장군님한테 인사를 하고, 그리고 그냥 교육을 다 떠나서 그냥 조선 글을 한국말을 알 정도로 글만 배워주고, 그 다음에는 그냥 밭, 김매기, 김매기하고 축산 뭐 이런 데다가 아이들을 강제로 동원시켜서 보통 아이들도 열네 시간 정도 재우지 않고. 그래서 그때 그 정치범 관리소에 있던 사람들 몇 분 만나서 했던 사람, 그분들이 그랬어요. 자기네는 세상에 그냥 작은 나무 한 그루만 있어도 잔다고. 그게 무슨 뜻이냐 하니까 머리만 기대면 잤다고. 그러니까 이제 밭을 김을 매면서도 잤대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아이들을 엄청난 노동 착취를 하고, 도리어 너희들이 이렇게 일하고 이러는 게 너희들이 부모들이 지은 죄를 씻는 거다. 이렇게 세뇌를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자면서도 되게 그런 의식을 느꼈대요. 죄의식을. 내가 이렇게 우리 부모들이 죄를 지었는데 내가 이렇게 자도 되냐. 이렇게 할 정도로 아이들을 아예 좀비를 만들어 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북한에 있을 때 우리가 아, 북한이라는 세상 밖에서 나오니까 그게 아동 착취 이렇게 봤지, 북한 사람들은 그냥 아유 쟤들은 부모들이 죄를 지었으니까 그냥 아들이 고생한다 이렇게밖에 표현을 안 했거든요. 그게 착취다 이렇게 생각을 거의 못했던 것 같아요. 아, 북한에도 이제 그 범죄는 항상 꼬리를 물고 일어나지만 북한에서의 범죄는 그냥 제일 심한 게 도둑질. 음, 그냥 도둑질은 북한 사회에서 범죄라기보다는 생존을 위한 하나의 수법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전에 그랬어요. 옛날에는 도둑놈이 나쁘다고 했는데 지금은 도둑을 지키지 못한 놈이 더 나쁘다 이런 얘기를 할 정도고, 그러니까 도둑질을 해야 살아가니까, 뭐 도둑질을 해서 재산을 쌓으려는 게 아니잖아요. 살아가려니까 그런 것들이 많고, 그리고 최근에 들어와서도 그렇지만 이제 살인 사건들도 많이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 기사들도 보고 저희도 이제 북한 통신원 통해서 들으니까. 근데 이제 남한 같은 데는 이제 살인 사건이 나면 씨씨티비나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증언을 하잖아요. 그래도 아니라고 우기면 그게 인권 때문에 정말 안타까운 때가 많는데, 북한은 일단은 이제 완전 산속이나 산길이나 이렇게 보게 되면 어, 여성들이 이제 막 쌀 같은 거 지고도 대도로로 다니면 돌아다니니까 산길을 해서 많이 짐을 지고 다니는데 강도들이 많아요. 근데 그 강도들이 물건을 뺏드는데 그치지 않은 게 아니라 그 우리는 사람의 연약한 사람은 강도를 칼든 강도를 만났을 때 그냥 제일 쉬우면 그냥 물건을 주고 주면 돼요. 근데 나만 해치지 말아라. 그건 한국 사람의 기준이에요. 북한에서는 그 물건을 주면 내 식구가 굶어 죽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 물건을 칼 앞에서도 그 물건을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발악을 하니까 도둑놈이 어떻게 하겠어요? 죽이는 거예요. 근데 그걸 누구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북한에 이천십이 년 북한에 있을 때도 정말 그냥 소문난, 야, 저 백암 가는 길에서 여자 둘이 죽었단다. 조심해라. 여기까지 끝이에요. 그 살인자를 잡았단다. 이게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생존을 위한 강도들이 많아지고, 그리고 또 북한은 여제라고 해서 가짜 음식. 이제 예전에도 이제 술 같은데, 술이라는 게 알코올이잖아요. 근데 알코올인데 사람이 먹는 식용 알코올하고 화학 알코올이 있는데, 그 화학 알코올을 가지다가 풀어가지고 술로 팔다가 사람들이 눈이 멀고 죽고 이렇게 되고, 그리고 저는 사실은 그 범죄가 제일 심한 게 저는 지금도 그렇지만 약을 많이 제조를 해요, 개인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 그런 거예요. 빈궁일수록 가짜 약이 판을 쳐요. 그러니까 이제 북한이 지금 제일 힘든 게 쌀은 뭐 기존적으로 늘 갖고 오던 걱정이지만 약이 정말 힘든 거예요. 왜냐하면 팔십 퍼센트가 중국을 통해서 넘어왔고, 대, 어떻게 보면 적십자사에서부터 지원을 받았는데 대북 제재 때문에 그런 것들이 중단이 되다 보니까 사람 그 속에서 아파요. 그러니까 이제 약들이 너무 고갈이 되다 보니까 이제 북한 입장에서는 또 그 속에서 나쁜 사람들은 그 약을 제조를 하는 거예요. 똑같이 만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최근에 북한에서 이제 결핵이 또 좀 왕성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핵에는 이제 뭐 마이싱이나 페니실도 중요하지만 이소니아지트라는 그 약이 있는데, 그 이소니아지트가 옛날에는 많았어요. 근데 이제 그게 비싸지다 보니까 그 밀가루, 하얀 밀가루를 가지고 똑같이 제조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북한 주민들이 그걸 그 비싼 약을 하루에 여덟 알씩 먹는데 효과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소니아지트 같은 게 어떠냐면, 이소니아지트는 이제 성냥불을 탁 대면 새파란 불이 탁 일어나요. 진품은. 그래서 북한 사람들은 이소니아지트를 살 때 라이터를 가지고 가요. 그러니까 그만큼. 그리고 저는 제게 세계 지금도 이게 엉덩이 부분에 저는 이게 큰 상처가 있는데, 북한에 살 때 이제 폐렴을 아팠어요. 그래서 시장에서 페니실린을 샀어요. 되게 가짜였어요. 근데 이제 가, 효과가 없는 걸로 끝나면 괜찮은데 그게 인체 내에 들어갔을 때 피부를 썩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페니실린을 맞았는데 엉덩이 부위가 이렇게 시퍼렇게 누렇게 검는 거예요. 그래 보니까 가짜 약이 혈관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파냈어요. 그래서 그 약을 판 사람한테 가서 북한말로 지랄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뭐라냐면 자기는 그걸 넘겨받아 판 거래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 같은 때는 약국에서 약을 팔아서 뭔가 부작용이 났을 때는 그거에 대한 보상도 있고 그런 게 있는데 북한엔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내뱉자라. 그래서 저는 보상도 못 보고 이걸 그래 제때 발견했으니까 그러지 이게 전체 다리를 절단할 뻔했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뭘 약을 사는 것도 너무 힘들고 그래서 저희는 그때 중국 약을 그나마 많이 샀는데 중국 약은 조금 제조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왜냐면 걔네들이 포장이나 이런 것들이 근데 그 대신 효과가 미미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와서 제가 제일 안타까웠던 게 북한은요. 병원에 가서 병원은요 그냥 진단만 해주는 곳이에요. 한국은 처방을 그리고 의사 처방이 있어야 되는 약들이 많잖아요. 북한은 상관없어요. 약국에 가서 그 페니실린 주고 뭐 주시오. 그러니까 그냥 그냥 무법천지예요. 그러니까 탈북민들이 대부분 보면 내성이 강해요. 왜냐면 북한에서 페니실린도 진짜 너무나 높은 걸 쓰다 왔는데 한국은 항생제 같은 것도 어떻게 보면 인체에 맞게 낮게 해주니까 끔찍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리고 나는 막 센 약을 쓰고 싶은데 약국에서는 이거 의사 처방이 있어야 된다 하니까 너무 속상한 거예요. 지금은 이제 십이 년 돼서 이제 숙, 숙달이 됐는데, 그러니까 그만큼 북한에서는 그렇게 의료 부분에서도 무법천지다 보니까 이게 상한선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약 부조, 약 부작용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이 많고 약이 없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편에 의존할 수밖에 없어요. 왜? 아편은 열도 내려요. 아편 다리물 먹으면 설사도 내려요. 치과에 갔을 때 이거 치아가 아파요. 근데 마취제가 없어요. 그럼 이게 잇몸에다가 아편 주사를 맞아요. 그리고 이빨을 뽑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편이 북한에서 만병통치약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우리라고 해서 아편을 저는 사실 북한에서 아편 주사 많이 맞았어요. 그게 중독으로 맞은 게 아니라 아픈데 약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 아편으로 해다 보는데 한국에 와서 그걸 아무 생각 없이 말했는데 한국 분들이 여기서 아편 맞으면 감옥 간대요. 아, 왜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북한도 물론 아편과의 전쟁을 하지만 이게 한국처럼 모든 상황과 형식을 만들어주고 당신의 법을 어기면 안 됩니다 이래야 되는데 북한은 아무것도 없으면서도 대책 마련이 없어가지고도 하지 말라니까 주민들이 아 이젠 들키지 말아야 되겠구나. 지금도 몰래 몰래 계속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옛날에는 아편을 중국에다 많이 넘기고 또 이제 가, 개인들이 평선 같은 데서 아편을 갖고 어, 얼음이나 빙두를 제조를 했는데 이제 중국이라는 판로가 막혔으니까 내부에서 그걸 소화를 시켜요. 그러니까 이제는 그게 북한 주민들한테 얼음은 감기약이에요. 네. 그리고 그러니까 북한 주민들 입장에서는 어, 약이 없으니까 그게 많이 의존하고 또 항생제 같은 것도 이렇게 가짜 약을 많이 만드니까 사람들이 이제는 그 가짜 약에 속았는데도 그래도 또 믿고 사는 거예요. 그런 악순환이 계속돼서 요즘에도 그 가짜 약을 제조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이렇게 법적으로 이제 많은 피해를 보고 법적으로 또 이런 사람들한테 약을 제조해서 시장에서 적발될 경우에 징역 몇 년이다 이렇게 포고형이 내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북한에서 일어나는 범죄는 음, 범죄라기보다는 그냥 생존을 위협하는 무서운 그냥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런 범죄를 북한 당국이 만든다고 생각해요. 배급을 주고 월급을 주고 일한 것만큼 대우를 해주고 하면 범죄율이 줄어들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아무것도 안 해주고 사람들은 당장 굶어 죽고 아파 죽게 됐는데 보장을 안 해주면서 줘야니까 사람들이 그 속에서 불법 범죄는 더 많아졌는데 어떻게든 조심스러워진 거죠. 그러니까 이제 북한 당국한테 들키지 않으려고 막을 세우고 하기 때문에 저는 과거보다는 더 좀 양상이 된 것 같아요.